파트 투. 예, 파트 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앞에서 개요 설명드렸고요. 여기서부터는 실제로 자소서 문항에 대해서 어떻게 연결해 갈지 일 번 문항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쓰리에서는 이 번 문항, 파트 포에서는 삼 번 문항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 번 문항을 제가 또 세 가지 컨셉으로 설정을 했어요. 자, 볼게요. 일단 일 번이 질문이 뭐였죠? 예, 내가 어때요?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이 되고 싶은 이유, 그리고 대한항공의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지, 그쵸? 비전 설정이었잖아요. 이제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게 비전 선포식처럼 K-웨이라는 이해도를 먼저 이해를 하시면서 어때요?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일 번 문항은 지원 동기이니까 결국은 어때요? 기업 분석을 토대로 해서. 근데 대한항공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K-웨이 모식도를 이해를 먼저 해주시면서 예, 비전과 가치관을 제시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 K-웨이 이해해 주시고요. 두 번째 스텝은 뭐냐면은요. 얘를 이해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얘를 어떻게? 나만의 시각으로 재해석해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별표입니다. 별표. 어떻게 재해석할 것인가. 자, 얘네들이 얘기하는 세 가지 미션과 여섯 가지 core value가 있는데 얘를 있는 그대로 갖다 쓰면 남들이랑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를 바라보는 관점을 설정을 해주셔야, 자, 재해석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나만의 관점이에요. 나만의 관점은 결국은 나의 가치관이 반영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자소서를 통해서 지원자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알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로는 준비된 인재인데 어떻게 이 사람이 성장해 왔고 우리한테 어떤 걸 해줄 수 있을까를 어떤 경험이나 에피소드, 기업 분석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기업에 대한 이해를 내가 스스로 한번 해보고 그 내가 세운 가치관과 방향성, 어떤 여러분들의 해석 능력을 나의 경험 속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야 제대로 된 나를 어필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자소서만 제대로 쓰실 줄 알아도 답변은 그냥 쉬워요. <laughs> 이거의 축소판이 그 질의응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해석이라는 부분, 나의 관점을 명확하게 설정하시는 거, 이게 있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경험과 연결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경험이 아마 칠 할 정도 되잖아요. 네, 모든 자소서에 이 경험을 녹여낼 수 있는 하나의 가이드가 내가 가져온 기업 분석 자료의 재해석이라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결국은 그러면서 삼 단계로 넘어가죠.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려도 충분히 도움이 되시겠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범 답안까지 만들어뒀습니다. 그래서 잘 한번 살펴보시고 모범 답안도 다양한 각도로 한 세 가지 미션의 관점에서 제가 분류를 해놨거든요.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K-Way 기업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대한항공에 대한 로열티를 보여줘야 하는 거거든요. 로열티입니다. 그래서 K-Way에 대해서 뭐예요? 깊은 공감. 깊은 공감. 네. 그리고 또 이제 대부분의 친구들이 굉장히 피상적인 얘기를 많이 합니다. 대한항공에 대한 K-Way, 어? K-Way면 뭐 세 가지 미션 아니면 purpose 아니면 비전 같은 거 가져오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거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증거. 그래서 깊은 공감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깊은 공감이라는 부분이 뭐다? 나만의 재해석. 네. K-Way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주시고 이, 이 소재를 가져왔을 때 나는 대한항공을 이런 기업으로 봤다 라는 인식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 경험을 제시했을 때 뭔가 스토리가 쫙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서론하고 결론에 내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이 그쵸 들어가고 가운데 여러분의 경험은 뭐예요? 결국은 나를 증, 증빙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 우리가 얘기할 때도 서론에서 뭔가 듣고 싶은 내용이 나왔을 때 본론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아요? 그쵸? 네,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K-Way의 모식도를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이 K-Way는요, 결국은 어떤 위계입니다. 위계 체계다. 요거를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어디서부터 올라갈까요? 물론 위에서부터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자, 여섯 가지 core value, 그리고 이 core value를 통해서 세 가지 미션이 실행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비전까지, 그리고 purpose까지 쭉 연결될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큰 개념을 가져오기보다는 이렇게 미션 세 가지 또는 core value로 연동을 시켜주시게 되면은 K-Way를 좀 활용하시기 좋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한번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모식도를 그린 거는 이런 위계 체계 속에서 어때요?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여러분들 이해를 해달라는 거거든요. 근데 큰 그림보다는 저는 좀 세부적인 항목을 녹여내면 얘는 역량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뒤에 넘어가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대한항공 K-Way 제대로 이해하기라는 이제 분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알아야지 제가 그걸 써먹을 거 아닙니까? 뭐가 있는지 알아야 재해석도 할 수 있고, 그 재해석을 할 줄 알아야 또 내 경험도 녹여낼 수 있고, 그래야 또 궁극적으로 내 비전, 다짐 및 포부도 제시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논리적 개연성이 그리고 설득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육백 자 맞추기 어렵지만 그만큼 여러분의 생각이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만 설득력 있는 자소서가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자소서를 써낼 정도가 되신다 그러면 실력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실력이 딱 뒷받침이 됐을 때 면접장에 가서도 정말 자신감 있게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Beyond Excellence에 해당하는 하부 요인 한번 볼까요? 이제 세 가지 미션 중에 하나죠. 자, responsible, professional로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Beyond Excellence라고 한다면 어, 뭔가 탁월한 안전과 서비스를 지향하겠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안전을 제가 responsible로 묶었고 또 뭐 이제 서비스를 프로페셔널로 묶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져오는 내 경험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안전이 프로페셔널이 될 수도 있고요. 서비스가 responsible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같이 연동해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Beyond Excellence에서 responsible을 내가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처음에 지원 동기가 뭐예요? 했을 때 기업 분석, 네, 저는 대한항공의 케이웨이의 Beyond Excellence 중에서도 responsible의 가치에 깊이 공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가요? 너무 쉽게 접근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너무 노력 안 했어요 <laughs> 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갑자기 어, 저는 대한항공의 human factor 팀 그리고 자, hazard report system이라는 걸 상세하게 가져왔어요. 이게 지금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에 나온 개념이거든요. 십이월에 이게 인재를 예방하기 위한 어떤 human적인 요소들, 이 인재로 인해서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구축된 팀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responsible, 안전 이런 큰 틀만 가져오지 마시고 상세 분석이에요. 디테일. 요즘은 디테일이 생명이거든요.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그냥 대충 이렇더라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너는 이러이러한 요소가 있더라 했을 때 어때요? 그분이 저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이 있는 것 같고 사실 또 그런 분한테 우리가 또 많은 점수를 주기도 하잖아요. 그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은 상세하게 저희가 자료집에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 가져오시든 한번 보시고 내 경험하고 연동시킬 수 있는 것들 좀 끌어와서 변화를 시켜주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저는 예시에서 human factor 팀 얘기를 좀 할 거거든요. 네, 한번 살펴보시게요.